도가예요. 토가 히미코. 살기 힘들어요. 살기 편한 세상이 됐으면 좋겠어요. 스테님이 되고 싶어요. 스테님을 죽이고 싶어요. 그러니까 빌런으로 태어나서 토무라고.
설마 미친 여자라는 건 아니겠지?
으이, 살해당하는 줄 알았어. 토무라군에게서 짐이 왔어. 묻을 거 있으니까 현지까지 옮겨달래.
그것보다 이거 싫어. 귀엽지 않아요. 그런 거 안 물어봤어요. 귀엽지 않다는 얘기예요.
그란 이름이 거짓된 반짝이네.
야타. 저거.
도가예요. 두 사람 다 귀엽네. 우라라카 양이랑 아세양. 피가 적으면 안 돼요.
평소에는 베인 상처에서 쭉쭉 하며 빨아버리지만 이 기계는 찌르는 것만으로도 쭉쭉 가능해서 일이 엄청 순조롭게 된다고 했어요. 찌를게.
유구.
지유짱, 지유짱,
지유짱. 유구. 귀여워야지. 나도 그렇게 부를게. 그럼 나도 친구야. 신난다. 비가 나오고 있어. 지유짱. 귀여워. 나 좋아하거든.
우짜꾸짱, 너도 멋져. 나와 같은 냄새가 나.
좋아하는 사람이 있죠. 그리고 그 사람처럼 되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죠. <laughs> 알아요. 소녀니까요. 나는 엉망진창이고 피의 향기가 나는 사람이 엄청 좋아요. 그러니까 마지막은 언제나 잘게 썰어요. 저기 오차코짱 즐겁네. 사랑이하고는 즐거워. 피, 피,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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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
사람이 늘어나서 살해당하는 건 싫으니까. 바이바이. 어?
<laughs> 어라? 아직 이것뿐인가요? 한 명이에요. 어쩔 수 없어요. 살해당한 줄 알았어요. 친구가 생긴 거랑 신경 쓰이는 남자애가 있었어요. 누가 이치쿠군? 아까도 생각했는데요. 좀 더 피가 나오는 편이 더 멋져, 이치쿠군.
그런가요? 방해할 생각인가요? 당신은 조금 더 취향이 아니지만 찔러드릴게요.
미안해, 이치쿠군 나중에 봐. <laughs>
토무라군 끝내고 싶지 않아요.
아, 그래서 갑자기 하다.